의미상의 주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자, to master English is very difficult. For me, 그러니까 원래 전치사 for는 A와 B의 관계를 설명하는데 목적, 원인, 이유, 대상, 대리다. 그러면 여기서 대상이니까 나에 대해서 매우 어렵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원래는. 그래서 영어를 끝낸다는 게 나에 대해서 매우 어렵다. 이게 이제 원초적 질문인데, 그러니까 미국하고 영국 학생들한테 물어보니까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좀 들린다. 자기도 이유를 모른다. 근데 아, 이 사람이 영어를 되게 못하는구나. 이렇게 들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추론한 거는 본연상에 있으니까 그 원래 느낌은 그게 아니다. 그렇게 이제 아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원래 자기들이 쓰는, 걔네들이 쓰는 문법을 하면 It is very difficult for me to master English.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것이 이제 마스터가 원래 for는 difficult와 me의 관계를 설명한 거지만 to master 이게 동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주체가 누가 하냐? 내가 하니까 주어처럼 해석한 게 되게 좋다. 그게 바로 의미상의 주어다. 그래서 내가 영어를 마스터하는 것은 매우 어렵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의미상의 주어의 of는 왜 for가 아니라 of냐? 이 of는 원래 B와 A가 한 몸인 관계예요. 그러니까 B에 속해 있는 A예요. 거의 B와 연관이 아주 깊다. 그러니까 아, B와 A가 어떤 연관이 있냐? 바로 뗄 수 없는 관계다. 그래서 내 친절한 성격과 그는 그의 친절한 성격과 뗄 수 없는 관계죠. 그래서 of로 설명한다. 그러니까 미국식으로 해석하면은 할머니를 돕는다는 것은 그의 속해 있는 친절함이다 이런 말이죠. 근데 그렇게 해석하면 부자연스러우니까 help의 주어처럼 그가 할머니를 돕는다는 것은 매우 친절한 것이다. 이렇게 해서 명사적 용법을 기억해야 돼요. 명사적 용법은 결국에 해석을 하기 위해서 하니까 해석하는 방법을 잊지 않고 꼭 반복해서 이거를 머릿속에 넣어놓으세요. 감사합니다.